오래된 노후 전원주택 보강토 옹벽이 균열이 가고 보강토 옹벽 틈 벌어져 또한 보강토 옹벽이 약간 기울어져 밑집으로 옹벽이 붕괴하면서 옹벽 균열 붕괴 특수공사입니다. 이 노후 전원주택도 오래전 건물 신축할 때 옹벽 공사를 했는데 옹벽 기초공사와 옹벽 배수 문제와 옹벽 시공기술 미비로 옹벽이 균열과 옹벽 배불림 현상으로 옹벽이 붕괴하면서 옹벽 균열 붕괴 특수공사입니다. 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100년 가도 옹벽이 붕괴 없게 꼼꼼히 옹벽 균열 붕괴 특수공사입니다. 전국에는 노후 공장, 노후주택, 노후 전원주택, 옹벽 균열 붕괴 특수공사업체로 최신 옹벽 균열 붕괴 특수장비와 30여 경력 옹벽 균열 붕괴 보강 전문가가 근무하는 회사로 정기적으로 여기까지 꼼꼼히 공사 중입니다. MBCTV 생방송 오늘 아침, MBNTV 특종세상, 서울경제TV 출연업체 믿을 수 있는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옥 소장입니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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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